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로 지키고요. 감사주일입니다. 모든 일을 행하신 주님, 모든 일에 역사하시는 주님, 그리고 모든 일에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시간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다. 다시 말하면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행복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많은 돈이 있는 가정일지라도 서로 감사하지 않으면 행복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반대로 돈은 좀 부족할지라도 서로 감사하는 가정은 행복할 수 있다는 거죠. 여보, 당신이 오늘도 이렇게 건강하게 내 옆에 있어 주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합니다. 열심히 오늘도 피땀 흘려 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당신이 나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얘들아, 너희들이 건강하게 자라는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다. 감사의 조건을 찾으면 찾을수록 그 가정은 행복해지고 그 교회는 행복해집니다. 그런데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왜 이것밖에 못, 못 벌어왔어? 왜 더 잘 꾸미지 못해? 왜 이 모양이야? 라고 말하면 그 가정은, 그 교회는 행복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감사를 드림으로 주님은 감사만 받는 것에 어, 만족하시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감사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행복하게 살길 원하시는데 그 행복은 감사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모든 일에 감사입니다. 모든 일에 감사. 가능한 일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 잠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작년보다 올해 농사가 잘 됐습니다. 당연히 감사가 나오겠죠. 내가 그렇게 바라고 소원하던 차를 한 대 구입했습니다. 감사가 나오죠. 월세였는데 전세로 옮기거나 전세였는데 집을 구입했다면 누구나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원하던 대학에 입학하고 원하던 회사에 취직하고 원하던 결혼을 했다면 그 또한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감사가 영원할 수 없고 또 그 감사는 세상 그 어느 사람도 감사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말씀은 십육 절에 다시 보시면 항상 기뻐하라. 십칠 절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 십팔 절은 범사에 감사하라.
문제가 되는 단어들이 있죠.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 이게 가능하냐는 거죠. 우리가 살 때에 어려움과 고난의 순간이 있고 기쁠 때가 있으면 슬플 때가 있는데 범사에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겠느냐라는 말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그럴 수 없습니다. <laughs> 사람은 모든 일에 항상 감사하고 기뻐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또 다시 말씀을 찬찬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요, 가능하다는 겁니다. 사람은 아닌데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아, 하나님이 가능하게 하시는구나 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대해야 하는 것, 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야, 이게 말이 돼? 어떻게 항상 감, 어떻게 항상 감사해? 오늘도 교회 오는 것만 해도 어, 그것을 교회 오려고 준비하는 데에도 화가 나고 <laughs> 왜 빨리 준비 안 해? 지금 늦었는데. 교회 오는 것에 주차를 하는 데에도 뭐야? 벌써 열한 시 삼, 아, 열 시 삼십 분이 됐는데 교회 주차장이 꽉 찼네? <laughs> 이러면서 또 다른 데야, 다른 곳에 대셔야 되는 분들도 당연히 어려움이 있으셨겠죠. 중요한 것은 항상 범사에 그리고 모든 일에 라는 단어가 주님께로부터 온 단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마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아멘.
여기에 해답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으면서도 주님께서 너의 가진 재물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라는 명령에는 순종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떠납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자라는 초청에 거부하는 부자 청년. 그, 어, 예수님을 거부하고 돌아가는 뒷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세요. 얘들아, 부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말하는 거죠. 예수님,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일인데 그것보다 어렵다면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람으로서는 항상 행복할 수 없습니다. 항상 기뻐할 수 없습니다. 항상 감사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서는 모든 것에 감사, 모든 것에 기쁨, 모든 것에 평안이 있다는 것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오늘 더욱더 집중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십팔 절 말씀, 우리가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가능하다면 어떻게 가능할까? 첫 번째로는 예수 안에 있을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사람 안에, 예수 밖에 있을 때, 세상에 있을 때, 사람들과 있을 때에 나를 의지하고 나의 의지에 달려 있어 하고 나는 감사해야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내일도 감사합니다. 사람의 의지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주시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매일의 감사, 매 순간의 감사를 이야기하는 것이지 정신통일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가 예수 안에 있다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다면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어, 몇 달 전에 말씀드렸는데 김동호 목사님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김동호 목사님이라는 유명한 목사님이 어느 순간에 갑자기 암이 걸렸는데 전이가 되고 전이가 돼서 세 번의 암이 걸리고 그리고 수술을 하고 엄청난 항암 치료를 했습니다. 절망이 밀려오고 고난이 밀려오고 감사가 떠났어요. 불평불만이 입에서 나와요. 그런데 그분이 결심한 것이 내가 은혜로 일어나자마자 은혜로 나의 삶을 채우리라. 감사로 나의 삶을 채우리라. 감사로 가득하니까 불만이 들어올 자리가 없었다는 거죠. 감사로 가득하니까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도 불만이 아니라 감사가, 은혜가, 기쁨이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목사님에게 이 찬양을 주셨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 장인데요.
이 말씀에, 이 찬양을 그분이 항상 부르시면서 다니셨대요. 한번 제가 읽어드릴까요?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낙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처음에 암 수술을 하고 나왔는데 정말 힘들게 힘들게 항암을 하고 겨우 그 암을 하나 떼어냈는데 또 다른 암이 걸려서 또다시 수술방으로 들어갔는데 너무 두렵더랍니다. 이게 처음 맞을 때는 모르고 맞는 거잖아요. 그런데 또 수술을 하고 또 수술을 하려니까 너무 마음의 두려움과 고난, 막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이 찾아오는데 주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더래요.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너 혼자 수술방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내가 함께 들어간다. 아, 예수님이 어디든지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예수님이 어느 순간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 찬양이 그의 마음 가운데 평안을 주고 그 수술이 그리고 그 회복의 순간이 진짜 어렵지 않았다. 그것을 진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길 수 있었다라고 고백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에게나 어려움은 있죠. 누구에게나 아픔은 있고요. 성경의 인물들을 바라봐도 요셉에게 아픔은 무엇입니까? 요셉은 그의 아버지에게 가장 사랑받는 아들이었지만 애굽에게, 애굽의 종으로 팔려갑니다. 그런데 그곳에서도 어디든지 예수와 함께 가려네. 하나님이 그와 함께 동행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거룩함을, 그는 하나님을, 그는 말씀을 놓지 않고 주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그 어려움의 고난에서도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다니엘을 생각해 보십시오. 다니엘도 바벨론의 포로로 십 대에 잡혀갑니다. 요셉도 십 대에 잡혀가고 다니엘도 십 대에 바벨론으로 잡혀가요. 십 대면 얼마나 부모의 손길이 필요한 나이입니까? 그런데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그곳에서 노예로 잡혀갔지만 결국 그곳에서 공무원이 될 수 있는, 관리가 될 수 있는 사람들로 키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곳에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란 사실 쉽지 않은 거죠. 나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에게 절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겠습니다. 왕의 도장이 찍혀 있는 것을 알면서도 다니엘은 주님을 향해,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성을 향해 성전을 향해 창문을 열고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는 그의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고요, 고난이 있고요, 여러 가지 파도가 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모든 순간에, 그 모든 상황에, 모든 환경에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을 때에, 그러니까 예수 안에 있다는 뜻이 예수와 함께 있다는 뜻인 거잖아요. 예수와 함께 어디도, 어디든지 가겠고 예수와 함께 어디든지 머무는 자들은 그의 입에서, 그의 삶에서 감사가 넘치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뜻을 알 때에 감사가 넘치게 됩니다. 다시 십팔 절 말씀 보십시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감사라는 단어, thanks와 생각하다라는 단어, think, 이 두 단어는 같은 어원에서 나왔답니다. 그러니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감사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왜 이런 일을, 하나님 이거 살아계시기나 하신 거예요 하고 하나님 앞에 나의 상황에 먼저 하나님을 원망하기 전에 잠잠히 하나님 앞에 머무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묵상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상황에도 하나님 진짜 나와 함께 계십니까? 하나님, 이 상황에도 나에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이 순간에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걸어가고 계십니까? 그분을 묵상하며 그분이 느껴지며 그분과 함께 하고 있다면 그 어려움이, 그 고난이 감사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죠. 제자들이 타고 있던 배에 풍랑이 입니다. 그곳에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이 처음에는 자신들의 힘으로 모든 것들을 해보고 그 풍랑을 이기려고 하지만 되지 않을 때에 주님을 흔들어 깨웁니다. 주님이 그 배에 타고 계신다는 것, 주님이 우리의 인생에 함께 동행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주님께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다윗의 고백을 우리가 너무 잘 아시지 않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가 나를 음침한 골짜기로 내가 행할 때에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라는 고백.
내가 잘 될 때에도, 내가 못 될 때에도, 내가 부할 때에도, 내가 가난할 때에도, 내가 건강할 때에도, 내가 건강하지 않을 때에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주님이 나의 아버지시다. 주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그 주님을 묵상하며 하나님이 이 상황을 통해서 어떠한 것들을 우리에게 부어주실지 깨닫는다면 그것이 감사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요셉의 고난을 통해서 요셉은 국무총리의 자리에 올라갑니다. 요셉이 애굽에 팔려서 노예로 팔려간 것에 낙심하여서 내 맘대로 살 거야, 아니면 내 인생은 끝났어, 그의 인생을 마감했다면 요셉은 마지막 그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힐 수 있었을까요? 다니엘이 십 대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것에 절망해서 그의 삶을, 그의 시간들을 그냥 허비해버렸다면 그가 다니엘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었, 어, 기록될 수 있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아까 찬양대의 찬양처럼 예수로 충만하다면, 우리의 삶에 예수로 충만하다면 감사가 아닐 것이 단 하나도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국민일보 기사를 이번 주에 읽었는데요. 사진 하나가 게재돼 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식사하는 장면이에요. 그 이스라엘의 우리 한국 한인교회를 어, 담당하고 계신 목회자들이 한 백여 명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바자회를 열고 함께 식사를 하는 사진이 그곳에 찍혀 있더라고요. 전쟁 중인데 백여 명의 목회자들이 함께 모여서 그 전쟁을 위해 기도합니다. 전쟁이 빨리 끝나도록. 그리고 바자회를 열어서 이스라엘의 고난당한 자들, 그리고 팔레스타인의 고난당한 자들을 위해 그것을 나누기 위해서 바자회를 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쟁의 순간에도 감사하고 예배할 수 있다면, 기도할 수 있다면, 그리고 넓은 마음을 가지고 그 고난의 순간에도 나눌 수 있다면 우리는 당연히 그렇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순간이 미사일이 오가는 전쟁보다 더 치열합니까? 우리의 삶의 감사는, 우리의 삶의 나눔은, 우리의 삶의 예배와 기도는 어디가 있습니까?
주님이 좋은 것 주시면 감사합니다. 그건 세상 사람들도 하는 일이고요. 우리는 주님 안에서 주님으로 충만하여서 주님, 전쟁 중에도 감사하는 이스라엘의 교회처럼, 팔레스타인의 교회처럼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삶의 치열한 순간에도 예배를 놓지 않고 감사를 놓지 않고 기쁨을 놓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그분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 은혜가 더합니다. 사람은 백 미터 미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백 미터 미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멀리서는 굉장히 괜찮아 보여요. 멀리서는 야, 저 목사님 괜찮은, 괜찮으신 분이야. 정말 좋으신 분이야. 그런데 그분과 가까이 가면 저 목사님이 저럴 줄 몰랐어. 실망이야. 이러기가 쉽다는 거죠. 저 장로님, 저 권사님, 와, 정말 괜찮으신 분이야. 정말 신앙의 사람이야. 그런데 그분과 교제하고 가까워지면 아, 저런 분이었어? 실망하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떠한지, 우리의 삶은 혹시 백 미터 미인, 백 미터 미남은 아닙니까? 우리의 삶을 다른 사람들에게 오픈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가 두렵고 꺼려지시진 않으십니까? 우리의 삶에 감사가 회복되고 기쁨이 회복되고, 와, 우리 목사님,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 집사님과 함께 대화하면 웃음이 날마다 어, 생겨난다라는 고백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와, 그분과 대, 대다, 어, 대화하면 와, 정말 행복해져. 정말 기쁨이 넘쳐. 감사가 넘쳐. 그런데 대부분은 와, 저분이 저렇게 불만이 많았어. <laughs> 아, 저분이 저렇게 어, 입이 걸었어? <laughs> 뭐 이런 이야기를 듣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뜻을 알 때, 그러니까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하나님의 뜻이 거기 있었구나. 내 삶이 지금 이런 것, 내가 지금 이러한 형편에 놓여 있는 것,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었구나. 이 가운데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일으키시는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해야지. 하박국 선지자 아시잖아요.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면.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무화과에 많은 열매가 맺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포도나무에 많은 소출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큰 은혜를 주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 그런데 혹시 무화과 나무에 소출이 없고 포도나무에 소출이 없을지라도 그 순간에도 나는 주님 때문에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날 위해 죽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만으로도 나는 주님의, 주님을 향한 감사가 충만합니다 고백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찬양 너무 잘 아시잖아요. 감, 감사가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감사가 넘치면요, 기쁨이 넘치게 되는 거예요. 날마다 감사하는 사람이 기뻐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나의 욕심이 충만하면 충만해질수록 감사는 사실 떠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감사가 충만해지고 기쁨이 충만해지고 하나님에 대한 그 감사를 회복하기 위한 기도로 충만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감사의 계절에 추수감사주일에 받은 은혜를 한번 되돌아보시고, 와, 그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지, 그때도 나를 붙드셨지, 지금, 지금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건지시는 분이시다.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고 믿음으로 감사를 고백하시고 그리고 기쁨의 삶을, 감사의 삶을, 평안의 삶을 회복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거룩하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지나온 삶을 돌아보면 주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바로 앞에 지금 우리, 우리 앞에 있는 어려움, 고난, 관계의 문제들을 가지고 우리는 불만하며 불평하며 감사가 아닌 원망을 쏟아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주님을 더욱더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감사가 회복되게 하시고 기쁨이 회복되게 하시고 평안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수감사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풍성한 은혜와 풍성한 기쁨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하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